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는 말은 복음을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하는 말입니다. 복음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서 복음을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자존하시고 난 다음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영계의 수많은 존재들도 있고 물질계에도 수많은 존재들이 있지만은 그 어떤 것보다도 이 복음이 영광스럽고 탁월한 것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하늘에도 큰 운동들이 다 많지만은 그 모든 운동보다도 땅의 모든 운동보다도 이 복음 운동이 영광스럽고 탁월한 것을 믿는다 하는 말입니다. 어, 어떻게 해서 그러한가?
세계는 수많은 존재들이 살고 있지만은 그 모든 존재보다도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목적된 성조는 하나님의 형상과 같은 그런 우리를 만드는 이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가치 있고 이보다 더 큰 운동들이 없는 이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땅 위에는 많은 파괴 운동들이 있습니다. 파괴를 할 때는 그것은 시간이 지나가서 너무 낡아져서 이제 다 파괴하고 새로운 것을 지으려고 이렇게 파괴를 합니다. 또 지금 있던 것이 파괴되어져 가는 것을 볼 때에 두려워 떨게 됩니다. 그렇게 건설한다고 잘 했는데 그것이 하루아침에 다 파괴가 되어지는 것을 보고 두려워 떨지요. 전쟁통에 미사일로 그런 튼튼한 건물도 다 파괴가 되고 다 절단 나는 것을 보면서 두려워 떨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파괴는 또 다시 건설하면 되니까 그렇게 큰 파괴는 아니지만은 이 복음 운동은, 이 복음에 거슬리는 것은 하나도 남김없이 영원히 유황불 구렁텅이로 던져버리는 파괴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목적을 정하시고 이 목적을 이루시려고 하는데 방해되고 이 목적을 가로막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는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는 데에 방해를 했다, 했다고 하나님이 시도 없이 다 멸해라고 한 그 파괴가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니까 정말로 무서운 파괴입니다. 복음운동에 반대가 된다고 그렇게 애굽 사람들이 방해를 하니까 방해하던 그 모든 사람들을 끌고 와서 홍해 바다에 수장을 시켜버렸습니다. 그저 방해해도 나중에 보내줬으니까 별 문제 없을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들을 다 끌어와서 홍해바다 수장시키는 것을 보면서 아, 정말로 이 복음이 파괴하는 파괴 운동이 너무 무서운 것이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이 복음은 세상에 수많은 건설들이 있지만은 그런 건설을 해놓고는 그것은 또 파괴되고 건설해 놓은 것이 또 파괴되고 이렇게 되어지지만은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건설해도 몇 년 지나가니까 쇠해지고 파괴가 되어져 갑니다. 그러나 이 복음운동으로 건설해 놓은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그런 건설이 되어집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필요한 것들을 구비하는 운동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양식이 필요하다. 이런 오복이 필요하다. 이런 문화가 필요하다. 온갖 필요한 것을 구비하나 양도 얼마 되지 아니하고 또 구비해 놓아도 얼마 있지 않아서 다 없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복음운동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구비해 놓으면 이것은 영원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구비해 놓은 것이 되고 없어지지 않는 것이 되니까 이 복음운동이 자랑스러운 것이요, 이 복음운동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영광스러운 운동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수많은 큰 운동이라고 해도 그 모든 운동은 다 중단되고 멸하, 멸해지고 마는 운동이지만은 복음운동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고 이 복음운동은 영생의 길을 열어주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천하의 수많은 운동, 수많은 움직임은 이 모든 것은 다 유황불 구렁텅이로 가지만은 복음운동은 영생하는 운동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이 복음은 귀한 것이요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면 이 복음은 무엇이 복음이냐? 복음은 신구약 성경 말씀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영감이 복음입니다. 신구약 성경 말씀과 영감과 진리의 역사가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는가? 이 복음 운동 속에는 일곱 가지 큰 구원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 복음 운동 속에는 <clears throat> 일곱 가지 이 큰 요소가 있는데 그 속에는 영원 자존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고 이 복음을 따라서 사는 자는 구원을 주신다고 했으니 이 복음을 믿고 신구약 성경을 읽고 듣고 깨닫고 그대로 지켜 사는 요 사람이 될 때에 여기에서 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 능력의 역사는 여기에서 우리는 거룩하고 온전하고 깨끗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이런 자기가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의 재림이 임박해 있습니다. 주님이 재림해 오실 때는 모든 것이 불에 타서 풀어진다고 했습니다. 불에 타서 풀어지니까 불타지 않도록 소방차를 많이 만들어 놓고 불을 끌 수 있는 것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안 되겠느냐 하지만은 어제 비행기 추락한 것을 보니까 소방차 있어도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만 다 타버리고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 불이 난 비행기도 금방 불을 다 끄지 못해서 다 타 죽고 타버리고 마는데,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이 불은 말씀의 불이라 했으니 이때는 이 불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을 두고 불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캄캄한 밤에 불을 켜니까 어두움이 싹 멸해져 버리듯이 주님이 오시니까 주님과 같지 않은 것은 다 멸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복음을 믿는 사람이 되도록, 복음 운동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복음을 믿으면 복음은 우리를 능히 구원에 이르도록 해준다고 말씀한 대로 우리는 복음을 믿으면 우리는 신구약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이 말씀을 믿고 요 말씀대로 실행해 가는 사람이 되면 우리는 이 말씀으로 어떤 혜택을 입느냐? 우리는 주님과 다른, 주님과 삐뚤어진 것을 다 멸하는 운동이 여기에서 일어납니다. 복음운동의 이 역사를 우리가 믿으면, 복음운동을 믿는다는 말은 일곱 가지를 믿는다는 말이니 일곱 가지를 그대로 알고 인정하고 이대로 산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곱 가지에 대해서 죄에서 해방 자유, 사망에서 해방 자유, 마귀에게서 해방 자유를 받은 우리라. 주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악령과 싸워 이김으로 악령을 점령했고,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의 값을 다 내놓으심으로 죄를 멸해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지만은 이제 이 죄에서 해방받은 자기인 줄 알고 해방받은 자기로 믿고 사는 이 운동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이 운동을 할 때에 우리는 미리 주님과 다른 요소를 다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주님과 다른 요소를 제거한다는 말은 불탈 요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리 멸해질 것을 다 멸해서 주님 오실 때에 멸해질 것이 없는 이런 자기로 우리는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것은 복음을 믿고 복음을 믿음으로 죄와 사망과 마귀에게서 해방 자유를 시켜주신 이 은혜를 잊고 누리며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 대신 죽기까지 복종하시다가 운명하심으로 말미암아 의를 완성한 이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는 운동이 있으니 이것이 복음운동입니다. 이 복음운동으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들려지는 역사가 나타나고 그 말씀이 인정되는 역사가 자기에게 나타나고 그 말씀이 제일 좋고 그 말씀대로 살고 싶고 그 말씀이 옳은 진리의 길인 것이 느껴지는 이것이 우리 속에 일어나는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선물을 버리지 아니해야 합니다. 이 선물을 받아서 이 진리를 따라 사는 자기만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 꼭 같은 자기가 만들어집니다. 하나님과 꼭 같은 자기가 만들어지니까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모든 것이 다 불에 타서 풀어지지만은 자기는 불타지 않는 능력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고 불타지 않는 이런 자기가 되어서 가는 것입니다. 주의 재림이 오시기 전에 우리는 이것을 만들어야 됩니다. 복음을 선물로 주실 때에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이 우리를 주님과 꼭 같은 자기로 만드는 이 역사를 힘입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이런 우리로 완전히 변화되어져 가야 됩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너무 그 틀의 희기가 너무 희어서 그만 기절할 만큼 되었다고 했습니다. 벌써 그때만 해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배우고 했는데도 그만큼 주님과 같이 딱 그렇게 변화되지 않아서 그는 기절할 만큼 되었다고 했는데, 오늘 우리는 주의 재림의 때 어떻게 될까 두려워하면서 말씀을, 복음을 선물로 받았을 때 버리지 않고 복음으로 살아서 주님과 꼭 같은 이런 자기로 만들어가는 데에 있는 힘을 다 기울여 가야 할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